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남자 올블랙 스니커즈 2종 추천 리뷰와 함께 살펴볼 건데요. 무채색인 블랙 컬러라 코디하기가 쉽고 리셀 프리미엄 없이 구매가 가능하면서도 포멀, 미니멀룩처럼 단정한 코디에 매치하기 좋은 모델과 캐주얼, 아웃도어룩처럼 편안한 느낌의 코디에 매치하기 좋은 모델까지 두 가지 슈즈를 직접 select해봤고요. 유행과 상관없이 신기 좋아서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좋은 올블랙 슈즈 2종 하나씩 상세한 리뷰와 사이즈 팁, 코디 예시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페몬트의 드레스 블랙입니다. 구두와 스니커즈가 믹스된 디자인의 올블랙 슈즈로 정가는 15만 9천원에 29cm를 통해서 구매가 가능한데 기본 할인 및 쿠폰, 적립금을 활용하면 10만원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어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스니커즈 특유의 슬림한 실루엣이 돋보이고 겉감 소재는 고급스러운 광택감에 부드러운 촉감이 느껴지는 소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요. 안감은 돼지가죽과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 내구성과 통기성이 좋고 어퍼에는 심플하면서도 유려한 곡선 패턴과 함께 페몬트의 심벌이 안쪽에 작게 들어가 있어 포인트가 되고요. Shoelace는 납작한 형태의 스니커즈 끈, 얇고 둥근 형태의 코팅끈, 스토퍼가 함께 동봉되어 있어 취향과 스타일에 맞게 골라서 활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인솔은 분리가 가능한데 도톰하면서도 푹신해서 착화감이 아주 좋고요. 솔 부분은 단단한 고무 소재로 midsole은 특유의 질감이 느껴지면서도 outsole은 독일군 스니커즈 형태로 되어 있고 굽 높이는 3cm 정도에 무게는 400g으로 일반적인 가죽 스니커즈나 구두보다는 가볍게 나왔어요. 이 제품 신어보면 저는 발 길이 25.5cm, 발볼 10cm에 평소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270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어퍼의 가죽이 상당히 부드럽고 인솔도 푹신해서 착화감은 좋은 편인데 발등이 낮으면서 발볼 부분이 여유롭지는 않고 아일렛이 서로 가까워야 쉐입이 예쁘기 때문에 정사이즈 대비 최소 반up에서 1up으로 고르는 걸 추천해드리고 비슷한 포지션에 있는 근본 스니커즈들과 비교했을 때 사이즈감은 위와 같습니다. 코디를 살펴보면 구두보다 가볍고 착화감이 좋지만 구두와 비슷한 깔끔한 느낌이 돋보이고 포멀룩, 미니멀룩에 매치하기 좋은 가죽 스니커즈로 추천해드립니다. 다음은 살로몬의 XT-6 ADV 블랙입니다. 살로몬을 대표하는 인기 모델이고요. 기본적으로 트레일 러닝화로 나와서 내구성과 기능성이 매우 좋은 신발이고 정가는 26만원에 무신사 스토어를 통해 정가로 구매가 가능한데 일부 사이즈의 경우 크림에서 정가 이하로도 구매할 수 있어요.
디테일을 살펴보면 살로몬 특유의 발등이 낮고 슬림한 shape이 돋보이고 upper 소재는 통기성과 유연성이 좋은 mesh layer에 toe cap 부분은 단단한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마모에 강한 TPU layer가 부착되어 있는 형태로 내구성이 좋고요. 안감은 통기성이 좋고 푹신한 mesh fabric 소재로 되어 있고 upper에는 SensiFit, EndoFit 등의 여러가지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발을 편하게 잘 잡아주면서도 안쪽과 바깥쪽의 패턴, 로고와 함께 혀 부분의 배색 탭으로 포인트가 되고요. Shoelace는 살로몬 특유의 quick lace로 되어 있어 쉽게 끈 조절이 가능하고 midsole은 충격 흡수가 잘 되면서 발목, 신발이 틀어지는 현상을 막아주는 pronation control, ACS sash 등의 기술이 적용된 EnergyCell midsole로 되어 있고요. insole은 분리가 가능한 OrthoLite insole로 되어 있고 outsole은 chevron Contagrip으로 되어 있어 접지력이 상당히 좋고요. 굽 높이는 3.5cm 정도에 무게는 340g으로 일반적인 운동화와 비슷하게 나왔어요. 이 제품 신어보면 저는 발길이 25.5cm, 발볼 10cm에 평소 265 사이즈를 즐겨 신는데 이 제품은 275 사이즈를 피팅했고요. 발을 전체적으로 감싸주는 안정적인 착화감이 느껴지고 살로몬 특성상 발등 부분이 타이트하게 나와서 길이가 조금 남더라도 정사이즈 대비 1업으로 선택하면 잘 맞게 신을 수 있고요. 살로몬의 다른 모델들과 동일한 사이즈로 선택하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코디를 살펴보면 실루엣이 슬림하면서도 스포티한 디테일 덕분에 캐주얼 룩, 아웃도어룩에도 잘 어울리고 스타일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부분 역시 훌륭한 기본 운동화로 추천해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남자 올블랙 스니커즈 2종 추천 리뷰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과 코디 정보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